원래 하던 대로. 그렇지. 언더파고 등 삼아야 된다. 상대방 일어서잖아. 등 삼아야 돼. 한번 쳐. 힙 쳐. 무릎으로 힙을 쳐. 힙을 치면서. 그렇지. 등 잡고 올라가자. 이제 올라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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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넷 가자. 조금만 더. 오스. 침착하게 침착하게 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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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잡아 하프 잡아. 어이구 예. 저러면 2점인데.
이거 다음에 45번, 49번.
원래 하던 대로 턱을 머리로 턱을 찍어. 그렇지. 상대방 머리 돌리게 만들고 턱 찍고 턱을 찍어야 돼. 상대방 베이스볼 노린다. 베이스볼 노려. 패스 너무 열심히 하지마. 베이스볼 노린다. 목기부터 뜯어야 된다. 베이스볼 노린다. 현우가 상대방 베이스볼. 현우가 상대방 다리 빼지마. 베이스볼이다 지금. 돈다 돈다. 상대방 돈다 이제. 베이스볼이다. 머리 잘 박았어. 머리 떼지마. 머리 떼지마. 머리 들면 베이스볼 들어온다. 머리 들면 베이스볼이다. 머리를 틀던지 틀어야 된다. 베이스볼 때문에 점수 안 들어간다 지금. 목에 뜯고 손 틀어야 돼. 머리로 틀어야 돼. 현우가 머리 틀어야 돼. 그렇지. 잡았다. 목기 잡고 상대방 베이스볼 또 세팅한다. 머리 들지 말고 목기 잡고 머리 계속 흔들어서 빼. 머리를 팔 밑으로 빼야 돼. 팔 밑으로 빼야 돼.
비기너 남성 화이트 벨트 마이너스 88.3kg 팀현 김준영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
아니면 남북 가든지 빼야 돼. 3점 들어갔다. 3점 들어갔어. 오케이. 마운트까지 잡았어.
비기너 남성 화이트 벨트 마이너스 88.3kg 팀현 김준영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
마운트.
오케이, 좋아, 좋아.
그렇지. 밸런스 유지, 밸런스.
Single leg 됐다, 됐다. 넘어가지 마. 자꾸 넘어가지 마. Two leg으로 가자, two leg으로 가자. 끌어, 끌어, 끌어야 돼, 끌어야 돼, 끌어야 돼. 덧걸이, 덧걸이. 오케이. 좋다.
형 체력 너무 빼지 마. 많이 앞서고 있어. 형 체력 많이 빼요.
아니. 체력 많이 빼요 누구? <laughs> 아, 다음 봐 이거. 아.
컴바치.
현우가 크로스 페이스 잡아서 발보사 choke 한번 걸어보자. 발보사 걸어보자. 발보사. 상대방 목 잡고 발보사 choke 걸어보자. 남북 갔다가 뭐 잡혀있나?
어덜트 여성 화이트 벨트 마이너스 58.5kg 선수분들 C매트로 와주세요. 혼주지수 한유경 선수, 울산 드릴짐 한영선 선수 C매트로 와주세요.
자, 기회 생긴다. 이제 기회 생긴다. 승현아, 힘내.
현우이가 4그랄 12월에.
오케이, 좀만 더, 좀만 더.
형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뒤집어진다, 뒤집어진다. 오케이.
어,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눕혀, 상대 눕히자. 눕혀. 에이.
자, 이제 만들면 돼. 이제 해. 집중해, 집중해.
현우 괜찮아. 하프 남았어. 괜찮아. 현우가 뚫릴 것 같으면 하프 잡아라.
마스터 남성 블루벨트 70kg 서면
그렇지. 그렇지.
하프 잡고 세팅해라 이제.
선수 C매트로 와주세요.
세팅해야 된다. 위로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그렇지. 밑으로 내려가고. 그렇지. 됐다. Knee choke 걸고. 됐다. 세팅 됐다. 세팅 됐다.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똑같이 해봐. 재밌게 해봐.
내가 정리할 때 딱 연락하면 출발한 거야.
컴백! 파이팅 파이팅!
부산에서 뭐 놀다가
명수아, 니 지금 하나. 지금 하나. 아, 그래, 그래, 갈게, 갈게.
뭐 할까 찾아봐봐. 부산에서.
누가 찍어주고.
아니야.
어? 아니, 아니. 아, 뭐 지금 가도 되긴 한데. <laughs> 가도 뭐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현우가 무릎으로 찍고 어깨로 매치가 더 가보자.
그냥 해. 시간 얼마 안 남았어. 그냥 해.
현우가.
여보세요?
다급하게 하지 말고 다급하게 안 하면 이긴다.
여보세요? 네. 말씀이. 아니, 지금 아직 아니에요. 이따가 보게 됐어요. 지금 일하고 있어요. 네. 제가 부산이에요.
고생했다.
됐어요.
홍종민 선수.